안녕하세요. 자, 미사 아넬로 스위첸 단지 배치도와 방향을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어, 제가 어, 미사역 어, 지도를 잠깐 이쪽에 오려왔는데요. 어, 여기를 보시면 아주 쉬우실 것 같습니다. 일단 예, 건물이 지금 여기고요. 예, 그래서 육 번 출구가 바로 다 있습니다. 그래서 예, 이쪽이 지금 육 번 출구고요. 이쪽 아래가 예, 칠 번 출구가 되겠습니다. 예, 그리고 어, 건물 방향을 보시면 자, 위쪽이 북쪽이 되겠고요. 그래서 어, 지금 이, 삼, 사, 일부터 오 라인까지는 아, 이게 북향이 되겠죠. 그리고 이쪽 오른쪽이 동향이 되겠고요. 자, 이쪽이 동향이 되겠죠. 그리고 어, 칠, 팔, 구 라인은 역시 남향이 되겠습니다. 자, 십 번은 예, 동향이고요. 자, 아래쪽 어, 여기 십일부터 십육까지는 다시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아, 마찬가지로 십칠, 십팔 호 라인은요, 이쪽이 북향이 되겠죠. 자, 그리고 이쪽은 서향이고요. 이쪽이 서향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양면창이 있어서 예, 북서향이 되겠죠. 자, 그리고 건물 앞쪽에는요, 자, 여기가 예, 큰 예, 차가 다니는 거리가 아닌 차 없는 예, 도보로만 다닐 수 있겠습니다. 예, 이쪽 바로 맞은편이 동양 파라곤이고요. 아, 육 번 바로 위쪽이 오 번 출구가 되겠습니다. 이쪽 좀 더 위가 오 번 출구가 되겠고요. 오 번 출구 길을 건너면 일 번 출구가 되겠습니다. 자, 전체적으로 단지 배치도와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